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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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번 정시 3관왕을 하게 된 정다희입니다. 저는 이번 수시 때 서울대 공예 1차를 합격하고 정시 때는 건국대 산업디자인과, 덕성여대 시각디자인과, 단국대 패션산업디자인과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네.
합격을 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요?
저는 연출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은 솔직히 이제는 애들이 하도 기초 디자인이나 기소나 시간이 다 지나서 잘하는 애들도 많아졌고 누구나 기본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저만의 장점이나 그걸 보여줄 수 있는 게 연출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연출에 더 집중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남들이 할 수 없는 생각 같은 거? 그런 거? 더 자연스러운 연출? 그 사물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거 생각한 것 같습니다. 네.
그러면 그림을 한번 볼까요?
네. 저희 초창기 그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
초창기.
<laughs> 우선 이 그림을 통해서 뭘 배우... 어? 이거? 맞아요. 아, 거꾸로 든 줄 알았네. <laughs> 뭘 얻었냐면요. 이게 건대 준비하면서 그렸던 그림인데 그릴 때 칭찬을 받지 못했어요. 왜냐면은 뭔가 부족하다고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인데 들으면서 느꼈던 게 이런 퍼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맞춰 있을 수도 있는데 뜯어져 있으면서 맞춰지는 게 중요한 사물이잖아요. 그러면서 그걸 통해서 밀도를 높일 수 있고, 근데 이때는 제가 밀도를 높인다는 게 단순히 그냥 사물을 많이 넣으면 밀도가 높겠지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왜 이게 밀도가 왜 더 안 나와 보이지? 이거를 잘 몰랐었는데 평가를 들으면서 그냥 단순히 사물 개수가 많다고 해서 밀도가 높은 게 아니라 여백 같은 거나 각도에 따라서 다른 다양한 각도를 보여주는 게 밀도에 큰 영향을 준다는 걸 이 그림을 통해서 얻은 것 같아요. 네.
다음 그림 한번 볼까요?
다음 그림은 제가 이 그림인데요. 이 그림은 더 더 자세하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. 처음에 이걸 그렸을 때도 이게 거울지라서 변형이 다양하게 됐었는데 그냥 만다? 펼쳐진다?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더 집중성을 높일 수 있게 다양한 각도로 찔러 넣을 수 있다는 거를 이 그림을 통해서 알았고, 주사위 같은 경우도 굴러 떨어지는 연출이 주라고 생각을 해서 연출을 더 연출적으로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해서 연출에 대한 생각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된 그림 같습니다.
다음 그림은?
다음 그림은 제가 덕성여대를 준비하면서 그렸던 그림인데, 이 그림은 제가 평소에 밀도 같은 거에 자신감이 별로 없었는데 4시간을 안에 완성을 해야 되니까 급한 것도 있고 삼순대 붙어야 되는데 완성 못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 그림을 통해서 더 완성 밀도의 개념 같은 거? 더 확실한 완성? 그런 거에 대해서 알게 된 것 같고, 연출적인 부분에서도 스스로가 제시어가 안 나왔어도 제시어를 생각을 해서 날라와서 부딪힌다? 막 이런 거, 꺾인다? 이런 거에 대한 연출을 더 생각하게 된 그림 같습니다. 네, 연출을 잘 알게 됐어요.
네.
이 그림은요, 제가 건대를 시험 보기 전에 예상 문제로 선생님께서 주셔서 풀었던 그림인데, 이 그림에서 문제 자체가 자유가 엄청나게 많이 주어진 문제여서 질감 같은 것도 제가 정했어야 했고, 이 형태 자체도 제가 스스로 알아맞혀야지 그릴 수 있는 형태여가지고 처음에 그릴 때 너무 어려웠단 말이에요.
그렇죠.
왜냐면 이거 스케치를 2시간 넘게 그리고 그래도 안 풀려서 그냥 어떻게든 혼자 해보려고 엄청 끙끙 앓았던 문제였는데, 그래도 막 진짜 기성 제품 같은 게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해서 풀어본 문제였는데, 실제로 이렇게 유사한 문제가 나왔어서 시험장에서 사람들보다 더 덜 당황했던 것 같아요. 그랬습니다.
그럼 이제 건대 합격자들 <laughs> 볼까요?
네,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이 그림을 아까 봤던 그림과 굉장히 유사하죠? 저는 놀란 게 좀 기쁘게 놀란 것 같아요. 내가 이제 건대 간다 이런 마음으로가 진짜 그냥 자신감을 가져야지 불안함이 없어지니까 오히려 더 나한테 유리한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질감 같은 경우에도 아까 그렸던 것처럼 쇠질감이랑 나무 질감 그대로 하고 평면도가 하나 더 주어졌기 때문에 그거 그냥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아크릴 재질로 그렸고, 이거 할 때도 제시어를 더 집중적으로 생각을 해서 평면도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자유롭게 평면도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도형에서 원뿔 자체가 꼭지점이 되게 중요한 사물이잖아요. 그래서 꼭지점을 더 주제로 생각을 해서 꼭지점끼리 만나서 쌓아져서 쓰러지기 직전이다라는 식의 긴장감을 제시어로 그림을 그리고 나왔습니다.
이때 그 문제 자체 조건이 너무 많으니까 주변에 있는 애들이 다 엄청 다르게 그렸었잖아요.
네네네. 맞아요. 네네네네.
뭔가 막 불안하거나 걱정이 되진 않았나요?
처음에 근데 솔직히 불안한 것보다는 그냥 저는 저를 엄청 믿었기 때문에 그냥 앞에서 누가 막 분홍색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 합격생 중에 그런 그림이 있다면 좀 죄송하지만 아, 쟤는 아니겠다. 이런, 그러니까 자만심이 아니라 진짜 삼수 정도 되니까 좀 어느 정도 보는 눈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변 보는데도 막 이런 것도 사실 없었거든요. 근데 어떤 남자애가 이거 그리는데 잘 그린 거예요. 그래서 좀 베껴오고. <laughs> 네, 오히려 저는 그냥 교수님이 보고 싶은 게 그냥 공간이나 이런 자유에서 네가 어떤 식으로 자기만의 스타일로 어떻게 풀 수 있냐는 문제였기 때문에 저는 확고하게 제가 연출을 긴장감이라고 정해서 했기 때문에 다른 애들 이렇게 했는데 어떡하지 이런 것보다는 내가 밀고 나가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린 것 같습니다.
네.
네.
그다음에 이제 덕성여대를 볼게요.
네. 이 그림입니다.
이 그림은 <laughs> 처음에는 이제 그렸을 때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
네. 네. 사실 저는 걱정을 안 했어요. 사실 왜냐면 누가 봐도 종이컵이고 누가 봐도 브로콜리고 그냥 누가 봐도 종이컵이 쓰러져서 브로콜리 나온다 이런 연출이었기 때문에 저는 자신이 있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자꾸 별로라고 해서 <laughs> 화가 났는데 <laughs> 화는 안 났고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걱정은 사실 없었어요.
아, 화까지? 걱정.
네, 내가
아, 너무 완벽했다.
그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<laughs> 그냥 주변 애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막, 아, 나 완전 망했는데?
예, 예, 예.
완전 개별론데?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주변 애들에 비교했을 때 밀도도 괜찮았고 연출이 너무 확고했기 때문에 <laughs> 연출이 확고했기 때문에 불안 같은 건 없었고 그냥 무섭긴 했어요. 그냥 떨어질까봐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그러니까 아, 난 당연히 붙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떨어지면은 혼자만 생각이긴 했지만 슬프잖아요.
아,
그래도. 근데 붙어서 다행이에요.
그렇네요.
기쁩니다.
네. 그 다음에 이제 단국대,
네. 자, 이제 짠.
이때 시험 보기 전에 아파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.
맞아요. 네, 저 단대 그림을 덕성 다음에 이틀 뒤인가? 그때가 이틀 뒤인가 며칠 뒤인가여서 이틀 뒤는 아닌데? 아니, 근데 준비 기간이 한 이틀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시간도 너무 없고 해야 되는데 그림도 한 장?
한, 맞아요.
두 장밖에 못 그리고 갔었단 말이에요. 왜냐면 스케치는 엄청 떴는데 채색까지 완성 시험은 한 번밖에 못 보고 가서 좀 불안한 게 있었는데 시험장 갔을 때 전 주제 보고 또 내가 붙겠구나라고 생각했거든요. 왜냐면은 너무 많이 그려봤잖아요.
맞아요.
목장갑 너무 많이 그려봤고 명지대 합격한 사람도 고무장갑 그려서 붙었잖아요. 전 그 사람 생각하면서 그렸어요. 그러니까 합격작도 그리고 그냥 제가 본 그림이 많으니까 너무 쉬운 거예요, 주제가. 그래서 더 무서웠거든요. 왜냐면 너무 쉬우니까 애들이 다 잘 그릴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도 좀 연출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거든요. 보면은 구슬치기를 하는 장면을 생각을 했는데 목장갑이니까 손이잖아요. 그러니까 손을 사용한 형태가 무조건 나와야겠다 생각을 해서 구슬이랑 연관지어서 조화롭게 연출하려면 목장갑이 구슬을 친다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났단 말이에요. 그래서 딱 그리고 그냥 장갑같이 펄럭이는 것도 있어야 되니까 밀집도 높여주기 위해서 이런 부분에다도 그리고 그랬습니다.
그때 이제 시험장에 갔을 때 주변에 있는 학생들이 다 그냥 장갑을 되게 재미없게 배치한 그림이 많았다고 했잖아요.
네, 펼쳐놓은
어,
저는 그래서 다행이다 생각했습니다. 제가 진짜 스케치 뜨면서도 이런 말 하면 좀 싸가지 없을 수도 있는데 너무 잘 그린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거를 삼수 끝에 내가 이뤄낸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후회만 했는데 그리면서, 그러니까 후회 없이 그렸기 때문에 스케치 뜨면서 아, 완성만 하면 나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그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그려서 더 결과가 좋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냥 자신감, 막 연출. 유니온에 오세요. <laughs> 연출을 배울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.
네.